저는 민트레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퍼플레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블루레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이트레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이트레몬은 제가 게스트를 모셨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퍼플레몬 손에 또 네일아트를 4편인가 5편인가 하고 있- 할 거예요, 오늘.
어떤 걸 해드릴 거예요?
음, 정해야죠.
고민 중.
자, 그러면 오늘은 퍼즐 네일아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짝짝짝짝짝.
네, 그래서 이제 준비물을 소개해드리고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선 세 가지 색깔의 매니큐어예요.
네.
그리고 base coat, top coat, 솜, 그리고 리무버, 그리고 도트봉. 저는 작은 걸로 준비했고요. 호일.
근데 꼭 세 가지 색으로 해야 하나요?
아니요. 네 가지 색도 좋습니다.
두 가지 색은 안 되나요?
돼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스트잇 같은 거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아요. 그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코트는 발라놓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색깔을 정해주시죠.
야.
어떻게 할 거예요?
일단 이쪽 손은 이거 두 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라색과 분홍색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 해보자.
그래.
아, 그럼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응, 그래. 자, 그러면 먼저 다른 색깔 먼저 칠해주도록 할게요. 음, 여기가 이렇게지.
응.
아니구나, 이렇게지.
응.
여기는 보라색. 보라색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라색 발라주지? 퍼즐보다는 먼저 다른 색깔 먼저 칠할게요. 여기가 이거였지.
응.
아이고. 칠해주도록 할게요. 벌써 다 칠했네.
퍼즐은 참고로 이거, 이, 어, 검, 아니, 약지와 그리고 엄지에 칠해줄 겁니다.
이 손가락. 응. 엄지. 여기가 이거지.
주황색, 주황색.
주황색이지.
연주황 조금 연한.
조금 근데 좀 헷갈려요, 순서가.
어, 이쪽 말고 쪽.
응?
이쪽이 돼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저희가 색깔을 정해놨는데 제가 모르고 너무 두껍게 발라줬다. 뒤로, 뒤로, 뒤로. 그리고 여기는 이거 너무 많이 했다, 그치? 어, 여기가 양 조절이 안 되네. 옆에 묻으신 거는 면봉으로 닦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해주시고 말려주세요.
그냥 아까 소개해드린 종이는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퍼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즐을
음, 아이고.
선풍기 소리.
너무 더워요. 음,
응, 선풍기 안 켰는데?
그러게? 뭐지? 무서워진다.
네, 이렇게 지금 발라주고 있습니다.
뭐 약간 바둑판 모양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약간 삐져나왔어도 다시 덧바르면 됩니다. 아이고, 급히 너무 많이 떴어요.
네, 지금 바둑판 비슷하게 퍼즐을 하고 있습니다.
바둑판 아닌가요? <laughs> 왠지 쿠키 같아요, 쿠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사각형 쿠키 있잖아요.
어, 그렇네.
제가 올린 것 중에 저렇게 생긴 쿠키가, 있- 네.
아 맞아 그, 그 과자 과자
저렇게 생긴 과자가 있어요.
여기 딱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이동
이쁜 것 같아요.
맞아요. 어이구 <laughs> 웃음소리가 <laughs> 뭐지?
제가 다음 촬영할 거를 지금 미리 조금 준비를 하는 중이라 밖에 거실에서도 좀 소음이 날 수 있습니다.
네. 음. 맞아요.
블루레몬과 화이트레몬이 색칠을 해주고 있는데
소리가 난다. 소리가 난다. 소리가 난다.
갑자기 왜 들어오셨어요?
들어오셨네요.
진행 좀 맡아주세요.
맞아요.
집중하면 아무 말이 안 나와요.
예쁘다.
뭐? 화이트 레몬?
퍼즐, 퍼즐, 퍼즐.
퍼즐, 퍼즐, 퍼즐. 자,
이렇게 좀 삐져나간 거는 뭐 면봉으로 닦아주세요.
네, 닦아주시고요. 이제 말려주세요.
네.
여기 조금 이상한 부분 때문에 two coat을 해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퍼즐 모양이 살짝 동글동글한 거 있잖아요.
네.
연결하려면 그게 필요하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네, 우선 도트봉.
일단은, 어, 네, 도트봉 필요하고요.
네, 이런 크기고요. 호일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네, 그리고 호일. 팔레트로 쓸 거예요, 호일은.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매니큐어를 조금 붓으로, 붓을 통해서 여기다가 묻혀주세요.
아, 매니큐어부. 깜짝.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러면 조금씩 동그랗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하나 뭐 길쭉하게 하고 싶으면 길쭉하게 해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쓰셔도 됩니다.
주황색 얼굴 달 뻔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런 거 하실 때는 이렇게 닦아주세요.
그래야 덜 묻어요. 그리고 아예 안 묻을지도.
맞아요. 근데 이게 매니큐어가 빨리 굳으니까 빨리빨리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지금 화이트 레몬이 지금 가야 될 시간인데 그래도 허락을 받고 저희를 위해 참여해 주려고 허락을 받고 있어요.
맞아요.
감동, 감동.
이게 밖에 있어요. <laughs> 그리고 네, 핑크색. 핑크색은 총 4번을 찍어요. 합니다. 음, 이걸 왜 이렇게 많이 먹니? 됐다.
네, 분홍색을 주황색 위에다가 찍어주시면 연결한 것처럼 보여요, 정말.
그쵸?
예뻐요. 처음에 이상할지 몰라도 마르고 나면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됐나? top coat 바르면은 좀 더 나아질 거예요. 맨 처음에 이거 너무 이상하다라고 생각하셔도 나중에 마르시면은 예쁘실 거예요.
이제 분홍색을 찍어줄 차례인데요.
한 번 더 찍어줘요. 이? 확대? 이렇게? <laughs> 한다. 이거 하실 때는 절대 움직이시면 안 돼요. 셀, 셀프 네일 하실 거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랑 엄지 여기 이렇게 해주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게 마를 동안
퍼즐은 안 말아, 안 말랐으니까 지금 다른 그냥 색으로 칠한 그 부분을 top coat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top coat로 마를 동안
양 조절을 잘해야 돼요.
맞아요. 여기 밑에가 피아노여가지고 피아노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흥이 올라갈 수도.
맞아요. 다다다다다. <laughs>
노래가 좋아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도 발랐으니까 다 같이 말려주세요. 이제 top coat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말랐어요? 여기부터.
네, 지금 옆에서 블루레몬이 열심히 색칠을 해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화이트 레몬은 떠났습니다.
아주 이상한 색칠을 하고 떠났죠.
허락을 색칠을 지금까지 오래 찍었는데 그동안 한 개밖에 안 칠했어.
그럼 이렇게.
색연필이 숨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음, 맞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말려주세요. 다 말르셨으면 완성입니다. 와!
와.
<laughs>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해주시고요. 앞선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